해마으리님. 자, 무작정 살아남기 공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사님 단판에 뭐예요? 글쎄요. 자, 어차피 오늘은 할 게 많기 때문에 걱정 마세요. 아, 스타크래프트 이거 소리가 이거 잠깐만. 자, 일단은 시작하면 마린이 필요하거든요. 자, 이렇게 가까이 되면 아직이구나. command center를 지으세요. 먼저. 제가 갈 곳은 여기고, 이제 이거 어디더라? 안동요, 안동중요 여기 있는데 나중에 이거 생겨요. 이거는 이걸 지어야 생깁니다. 네, 그렇죠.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아, 아프리카 방송에서 제 뭐지 녹방을 많이 보시고 음, 그래요. <clears throat> 아, 일단은 어떻게 하는지는 보여드릴게요. 제가 음, 쉬운데 주황은 제가 다 먹을게요. 일단 주황을 먹어야 되는 이유가 가르쳐드릴게요. 자, 이거 짓고 자, 갑시다. 그리고 이게 생겨요. 그러면 이거는 해가지고 자, 가까이 가면 이게 안전빵용으로 이렇게 먹어집니다. 자, 이렇게 해주고 제가 먹고 일단 초반에 마린 있잖아요. 그럼 갖고 가요. 자, 일단은 초반에 이게 방어용이라고 생각하세요. 시작하는 용이기도 하고 이게 일 배속으로, 아, 저기 다 먹었네요. 자, 그러면 갖고 와서 그 다음에 배럭을 바로 주세요. 질럿도 있네요. 질럿은 이게 어느 용인지는 모르겠답니다. 이 질럿은 뭐죠? 파동건. 와, 세다. 빨간망토 차차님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일단 배럭을 기본적으로 두 개 지어졌는데 초반에는 솔직히 미네랄이 많아야 되죠. 그리고 여기 쪽으로도 오기 때문에 반반씩 해주면 아주 좋습니다. 질럿 이거는 스타게이트에서 뽑을 수 있어요. 이 파동건은 이거 꼭 물어봐야 돼요. 지금은 시청자들이랑 같이 안, 안 하는 거기 때문에 꼭 물어봐야 돼요. 파동건은 누가 지을 것인가, 이걸 얘기해줘야 돼요. 자, 일단 마린을 이거 좀 이렇게 서로 해서 저는 벙커 이렇게 해드려야 돼요. 저 시스템 안 갑니다. 오늘은 전체인데요. 업그레이드는 참고로 전체입니다. 뭔 고라야 해? 고라노랍니다. 야, 너 여기서 하면 어떡해? 내가 여기 미네랄 다 먹어야 깰 수 있는데. 연두야, 이럴 수가. 연두 때문에 오늘 몇 깰 수도 있어요. 넌 오른쪽 막아라. 오늘 연두 때문에 좀 시간 걸리겠네요.
<laughs> 맞는 소리인데요. 자, 이제 스캔해 지으면 이게 나와요. 머버하모님, 비센님 안녕하세요. 저 사람, 저 인간이 무슨 소리를 하는지 대체 모르겠네. 좀 때리고 싶다 갑자기. 자, 이렇게 시작하고 바로 여기서 probe가 나와요.
Add-on complete.
그러면 이거 지워주고 이제 스캔을 계속 지워주세요. 일단 파벳이랑 medic이 있어야 되는 게 나중에 히드라 나올 때 좀 힘들거든요. 그리고 아 보여드릴 게 있는데 잠시 정지하고, 자, 보면 이거 지워지고 있잖아요. 여기서 빠르게 지워줄 수 있게 해주고요.
Base is under attack. Complete.
이렇게 해주면 여러분들 몰랐겠지만 이거 정비롱님 안녕하세요. 여기 보면 이렇게 힘을 줍니다. 이게 지울 수도 있어요.
Base is under attack.
그러니까 뭐야, 야, 너 좀 제대로 막아라. 연두야, 앞에도 가야지. 나 죽어. 나 죽을 뻔했네. 아이고, 나 죽을 뻔했다. 쟤 뚫리겠는데? 씨제이 윤순이 안녕하세요. 아, 이거 사업해야 된다. 처음에는 이건데 이게 이게 뭐냐면 소총수들 일단 누가 한다고 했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 사업을 그 아무튼 누가 사업한다고 들었는데 하고 있는 사람이 안 보이네요. 그러면 이렇게 되면 제가 사업을 할 수밖에 없네요. 지금 지금 상황에서는 제가 헤이스트로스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이러면 사업을 제가 할 수밖에 없네요. 계속 이렇게 뽑아줘야 돼요. 아니면 자원이 나중에 딸려요.
Add-on complete.
그 다음에 지금 해야 될 거는 엔지니어를 지워주세요. 아이고, 엔지니어 잘, 잘못 눌렀네. 엔지니어를 업그레이드 해주세요. <clears throat> 이거 EUD 밀리랑 비슷하지 않나요? 생각해보면 이것도 밀리라고 생각했겠지? 그래, 이것도 밀리랑 비슷하잖아요 지금.
Add-on complete.
지금 근데 연두 때문에 빨리 뽑을 수가 없네요. 지금 뭘 빨리 뽑을 수가 없어. 어느 정도 뽑아서 금, 지금 쳐들어가도 가능할 거예요. 왜냐면 야, 지금 가도 이길 수는 있긴 있어요.
Add-on complete.
끝내버릴까? 진짜 끝내버리고 싶긴 싶네요. 이 상태로 바로 끝낼 수도 있어.
Not enough minerals.
근데 돈이 없네. 아, 돈이 없다. 이게 위에서도 돈을 먹었어야 되는데 연두가 차지해가지고. 에이, 병청사로 하세요, 하세요. 그래도 도움 주는데. 제일 가난하면 돈 주기 때문에 아주 좋아요. 메딕 좀 더 뽑아주고, 그 다음에 지금 이게 나중에 탄약이 부족하면 vulture를 뽑으면 됩니다.
Not enough minerals. Complete.
vulture를 뽑으면 아, 그 뭐냐, 그 탄약을 줘요. 가스가 탄약이에요.
Upgrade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가스가 탄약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방어 업그레이드. 그러면 이거 끝이. 엔지니어는 이제 필요 없고, 지금 해야 되는 거는 계속 물량만 뽑아야 돼요.
Add-on complete. Upgrade complete.
물량만 뽑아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물량만 뽑으세요.
Not enough minerals.
이제 가스 관리를 할 필요는 없고 그냥 팩토리 하나만 지어주면 돼요. 나중에 또 돈 들어오면 그때 쓰면 되기 때문에 지금 가면 끝낼 수 있어요. 자, 끝낼까요?
Complete.
자, 끝내겠습니다. 아, 끝내자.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이, 뭐 게임이 시시하고 게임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시시해. 자, 이렇게 하면 게임이 끝납니다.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렇게 하면 게임이 끝납니다, 여러분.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니네. 어, 아니야, 아니야. 어, 잘못 생각했다. 방어. 업그레이드 안 했다. 업그레이드 안 했어. 업그레이드 안 했어. 미안해, 미안해. 업그레이드 안 했어. <laughs> 죄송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잠깐만. 나 실수했습니다. 아, 이게 아닌데. 못 봤던 걸로 해주세요. 아, 잘못 생각했다. 사업을 안 했습니다. 네, 맞아요. 사업을 안 해서 지금 순간적으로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업그레이드는 안 됐어요. 이게 무슨 업그레이드냐면 이건데, 됐다.
Upgrade complete.
소총의 무게 일장마다 크리티컬 공격 속도가 향상됩니다. 지금 보면 마린 공격도 바뀌었어요. 내가 했는데 하나가 내가 했어. 아우, 이거 빨리 끝내려다가 망했어. 빨리 막, 빨리 끝내려다가 오히려 게임이 망했네요. 됐다. 이제 어느 정도 흐트려줘야 되기 때문에
Add-on complete.
바이오닉으로 쓰게 맞죠. 에이, 질럿은 됐어요. 굳이 필요가 없다니까. 굳이 필요 없어요. 지금은 이제 마린 업그레이드 어느 정도 방업을 해줘야 되는데, 아, 스캠을 하려다가 내가 sunken을 깜빡해가지고,
Add-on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쟤 나타났다. 제일 싫은데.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아, 안 보여. 극혐이죠. 뭔가 에스씨브이 터지는 소리가 들렸는데. 야, 연두야! 연두야! 저 죽여봐! 내 에스씨브이! 나르타다르님 안녕하세요. 아, 겹치기 안 해도 돼요, 지금. 연두가 방어를 못한다고 합니다. 저때 겹치기 해도 되는데 지금은 할 필요 없어요.
게임이 한창 컴퓨터의 전원을
저쪽으로 갔기 때문에.
Forces are under attack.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이때 겹치기 하면 좋은데 저는 지금 할 필요가 없어요.
Add-on complete.
근데 게임하는 사람 솔직히 게임 꺼버리면 솔직히 빡치잖아요. 게임하는데 컴퓨터 꺼봐. 얼마나 빡치는데. 그걸 생각을 안 해줘요, 기자들은. 기레기들.
Add-on complete.
아, 근데 문제는 이게 아니라 지금 저쪽에 보스를 아직 안 죽이네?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지금 저쪽에서 안 죽여.
Add-on complete.
보라가 아직 덜 죽였거든요?
Forces are under attack.
자, 이 정도면은 일단 이거였나? 아니야. 그래, 이거구나.
Not enough minerals.
저거거든요. 일단 사업을 또 해야 되는데, 아, 돈 모을게요.
게임이 한창 진행 중인 컴퓨터의 전원을 순간적으로 모두 꺼봤습니다.
아, 진짜 이거 짜증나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나 돈이 모여야 되는데 계속 안 보이네. 어, 어느 정도 계속 모여야 되는데. 아까 전 저희 에스씨브이가 몇 마리 죽었잖아요, 아까 전에. 연두 때문에. <laughs> 아, 웃음밖에 안 나오지요. 자, 됐다. 자, 이거 벙커.
Add-on complete.
아, 계속 많이 사업을 해주시면 돼요. 뭐야, 죽었어? 뭐야, 왜 죽었어? 아니, 나간 것 같은데? 하나님은 아예 막을 생각인 것 같은데요?
Add-on complete.
모르겠네. 누가 죽은 건 연두님 살았고 내랑 같이 있기 때문에. 앙준한 소년이 안녕하세요. 에이, 파동관 안 가도 돼요.
Not enough minerals.
파동관은 굳이 갈 필요가 없어요.
Not enough minerals.
빨리 끝내버릴 거니까. 근데 이거 이제 울트라가 나와서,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보라도 나가버렸네. 근데 이게 사업을 할 줄 모르네, 사람들이. 사업을 할 줄 몰라서 오히려 더 힘들어요, 지금. 업그레이드를 안 해주니까 힘들어. 이 힘들거든요, 지금 사업 안 해줘서. 저 혼자 지금 다 해야 돼가지고, 아, 이거 깰 수 있을지나 걱정이네요.
Add-on complete.
아, 이거 어떡하냐? 못 깰 것 같아. 이거 이러다 못 깨요. 이 상태로라면 오히려 죽는 각이 나오기 때문에 이거 어떡한다.
Not enough minerals. Add-on complete.
죽을 각인데 이건? 아, 나타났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Oh my god. 제일 싫어하는 보스. 나 진짜 싫어해, 저 보스.
Add-on complete.
진짜 싫어요. 나랑 깨. 존나 무서워.
Not enough minerals.
이게 가스 보이나요? 아, 자원 안 보인다, 가스. 아, 이거는 배너 때문에 안 보이네. 실현관님 안녕하세요. 그래도 막을 수는 있기 때문에 아직 충분히. 아, 문제는 이걸 빨리 지워야 돼요, starport랑. 왜냐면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되는데 요 사업도 너무 느려 죽겠어, 지금. 사업을 해주는 사람이 없네요.
보면 잘 막긴 잘 막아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문제는 이제 요거 나한테 다 온단 말이야. 문제는. 자, 일단 marine 계속 뽑아주고. 이 상태로만 가면 이겨요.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투소드님 안녕하세요. 깰 거예요. 깰 거야. 못 깨겠어요 이걸. 깹니다. 깨요. 아, hold 좀 해라 너네들. 나도 죽어. 연두가 일단 앞으로 점점 잘 가거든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도 앞으로 점점 돌진해도 괜찮을 것 같은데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보면 계속 쌓이긴 쌓인다. 계속.
Not enough minerals.
희망 고문 하지 마세요. 강시간님 안녕하세요.
Add-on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됐다. 골리앗 사패 안 짓고 지으면 튕긴다는 소문이 있다던데 그냥 소문이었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그 아무튼 뭐 이상한 거 버그 있어서 튕기는 버그가 있다긴 하더라고요. 그런 소리 있긴 있어요. 아직. 연두야 중앙으로 돌진하자고 하면 무조건 가자.
Add-on complete.
지금은 갈 데가 아니에요. 지금 보면 아직은 아, 갈 데가 아니에요. 아직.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직 갈 데가 아니에요. 왜냐면 아직 사업이 덜 끝났어요. 점점 죽어 이러다. 어, 죽는다. 어, 이건 아니야. 이건 아니야. 장교가 죽을 뻔했어. 장교가 몸빵을 하고 있다니. 세상에. 장교가, 야, 연두야! 뭐하고 있어? 연두 다 뚫린다. 큰일 났는데? 연두야!
Upgrade complete. Not enough minerals.
큰일 났네. 연두야! 잘 좀 막아봐! 연두야! 이거 왜 이래! 연두야! 내가 벙커업 했어요. 벙커업을 하고 이걸 해야 이제 marine 업그레이드 다 돼가요. 입 바꿀 거 군박이님, 칸테 무진이님 안녕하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여러분 큰일 났습니다. 지금 상황이 너무 안 좋습니다. 왠지 아십니까? 지금 죽기 일보 직전입니다. 몰라 몰라. 다 돌진! 다 돌진! 연두 때문에 망했어.
Base is under attack.
이럴수가. 다 돌진이야. 닥치고 돌진이다. 이렇게 된 이상 닥치고 돌진. 나나상호님 안녕하세요. 이렇게 된 이상 뭐 돌진하죠. 아유 망했어 뭐. 망했는데 돌진해야지 뭐. 망했으면 돌진해야지 안 그런가요?
Your forces are under
망했어. 이미 울트라가 너무 세. 근데 할 수가 없어. 이미 여기도 망했다니까. 여기 보면 이미 뚫렸거든요. 아, 큰일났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만인사업으로 공략하려다 망했네요. 원래 여기 혼자 살아야 돼요. 왜냐면 여기 돈이랑 같이 먹어가지고 해야 되는데, 아, 지금 보시다시피 지금 난리가 났어요.
Forces are under attack.
그게 문제가 아니야, 이놈아.
Not enough minerals.
여기가 터지기 일보 직전이야. 사업을 아무도 안 해! 파랑도 안 해! 어? 얘네들은 절대 사업을 안 한다니까? 중앙 이 새끼 혼자 사는 것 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제 이거 하고 있는데. 아, 진짜 아무도 아무도 소- 아무도 사업을 안 하니까 이걸 어떻게 이겨?
Not enough minerals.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무도 안 하네. 아, 진짜 안 하네, 사업을. 하, 아유, 진짜 사업 안 한다, 이것들아. 사업을 아무도 안 해. 아휴, 다른 거지. 그래, 요거는 할 줄 아는 사람 아니다. 혼자 살려는 사람이랑 같이 하면 안 돼.